그렇죠. 자, 드라이브 또, 자, 자. 움츠려요, 움츠려, 움츠려. 그쵸. 더 움츠려요, 움츠려, 움츠려요. 그쵸. 자, 그쵸. 돌아, 계속. 그쵸. 꿈치, 꿈치 더러. 꿈치, 그쵸. 꿈치 다. 떨어지지 마세요. 저, 몸 틀어, 꿈치, 꿈치, 꿈치. 그쵸. 꿈치 가세요, 꿈치. 자, 아, 올랐다. 그쵸. 꿈치, 그쵸. 꿈치, 그쵸. 꿈치, 좋아. 그쵸. 몸으로 가서, 그쵸. 아, 그래요. 하나는, 그쵸. 하나는, 그쵸. 저 땡겨, 더 땡겨야지. 왜 땡겨, 왜 땡겨. 그쵸. 그 땡겨. 그쵸. 오케이, 좋아. 가야지. 아, 쏘리, 쏘리, 쏘리. 자, 가져야지, 가, 가져야지, 가져야지. 그쵸. 가져야지, 가져야지. 하고, 자, 꿈치, 더, 그쵸. 가서 또, 꿈치 가서, 자, 꿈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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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안 늦어요, 목사님. 봐. 아, 앞으로. 자, 앞으로. 꿈치 앞으로, 그쵸. 꿈치 더. 꿈치 안 돌아. 아, 아, 아. 돌려 마세요, 돌려 마세요. 아, 더. 그쵸. 가요. 더, 그쵸. 더. 그렇죠. 여기 다 걸어, 여기, 여기. 그쵸. 자, 안 돼, 안 돼. 힘 앞으로 안 돼. 봐, 봐. 나, 나는 어떻게, 나는 봐, 나는 어떻게. 자, 아, 소리 너무 떴어. 자. 아니야, 들지 마세요. 봐. 아, 여기는 손 흔들어, 아니야. 보고. 그쵸, 이렇게. 그쵸. 자. 여기는 여기. 자, 자. 자, 꿈치, 가, 그쪽 봐. 봐, 여기도. 그쪽 봐. 봐. 봐, 봐. 이거, 이거 봐. 그쵸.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쵸. 봐. 근데. 그쵸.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펠리크 쓰고, 자. 자, 걸어. 일단. 그쵸, 봐. 어, 이. 그죠. 그치, 나가, 나가, 나가. 봐, 그쵸, 오케이. 그쵸. 자, 목사님 그만 또 한 줄 주세요. 그쵸, 오케이, 오케이. 그쵸, 그쵸, 가져, 가져야지. 음, 봐. 하는 사람들 정말 역해년에 가서, 그쵸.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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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와요, 이게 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이게 나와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좋아. 거기 아니면 가는 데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그쪽 봐. 해줘야지, 다 해줘. 여기서, 나는, 나는 여기, 여기서 놓지. 절대 당시 앞에 있어, 앞에, 앞에 있다가. 그쵸. 어, 그쵸. 자, 이제 뭐야, 이거 봐. 그죠. 여기. 그쵸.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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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그죠. 많이 나오지. 그죠. 여기서.